와, 너무 예쁘다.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어요.
걔네들은 이제 암컷.
얘 뭐 하는 거야?
이끼고.
이끼 먹는 거.
어, 얘도 귀여워.
이런 스타일 어떠냐?
얘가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.
그 이십만 원짜리.
우와.
이야, 너 멋있다. 너무 멋있는데? 뭔가 우아한데? 밥 준다고 밥 있다고 여기로 다 몰렸어.
예. 이런 새우 같은 경우에는 저런 게 한, 예.
어, 새우예요?
저런 게 이만 원씩 하면 홍어가 더 비싸겠어요?
어.
저게 더 비싸겠어요?
그럼 저희 어항에는 총 몇 마리가 들어갈 예정인가요?
육십다섯 마리. 지금 넣으면은 뭐 많아 보이진 않아요.
거의 여기 있는 애들로 들어가겠네.
예, 그냥 많아 보이진 않는데
네.
커지면
걔네들이 이제 큰 걸 또 생각해야 되거든요. 먹이 잘 주고 하면 금방금방 쭉쭉 크니까.
건강하고 이쁜 고기들로. 어, 저런 특이한 거 좋아해.
응. 원래 넣어도 되긴 하는데 조금 약간 어두운 톤이잖아요.
예. 예, 예.
거기가 안 보여요.
아, 안 보이겠다.
네.
바위 놓고 그 위에 어항 놓는다고 했으니까.
아, 그럼 이게 어항?
그러니까 이 위에 그 다음에 구십 센티미터라고 했거든요.
네.
이건 요만하겠네요.
어, 이 세계지도 밑에 바다의 느낌.
Seaweed를 더 홍보해야겠네.
오! 아니요, 저희 큐어실드의 쿨 샴푸. 사장님 설치가 끝난 걸까요?
이제 시작인데?
이제 시작이에요?
<laughs>
아.
이게 앞으로
사장님, 얼핏 그림이 나온 것 같은데요?
그림은 다 잡혔어요. 물 받고 전기라든가 배관이라든가 이제 한번 또 와서 상태 체크해서 물을 좀 환수시켜 줘야 될 상황이면 또 환수시켜야 되고, 주에 와서 이제 고기가 들어갑니다.
어. 이렇게 큰 어항은 물 가는 주기가 어떻게 돼요?
한 달에 한두 번 정도?
엄청난 양의 물이 들어가나 보다.
그래도 지금 천육백 리터. 그러니까 밑에 이것까지 하게 되면은 거의 한 천팔백에서 한 이 톤 정도.
와우.
어, 지도가. 있었지. 원래 있었어.
지도 있었지.
원래 원래 있었어.
어.
이거는
아니, 어, 지금 어항 때문에 이 지도가 새롭게 보이는 거지?
알지, 알지, 알지.
어. 안녕하세요.
아니요, 아니요, 그럴 거 없어요. 아니, 아니, 아니.
오, 예쁘다. 예쁘다. 노란 색깔. 어머, 너무 예쁘다.
근데 쟤네 색깔 조금씩 틀리다.
여기 이제 알리라고 하는 건데 색깔이 이제 완전히 코발트.
어머, 너무 예쁜데요?
가 제일 많이 크는 애예요. 삼십 센티미터까지 커져요.
어머, 되게 오묘해요. 컬러가.
근데 커질수록 더 까매지면서 더 이제 빨간 무늬가 더 진해져요.
우와, 예쁘다. 가장 몸값이 비싼 친구들 들어옵니다.
이것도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 커져요.
나는 얘, 얘 주황색이 제일 이쁜 것 같아.
노란색이 이 블루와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.
나는 제가 제일 귀여워. 청소물고기.
아, 맞아. 청소.
상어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
귀여워.
귀여워.
철갑, 철갑상.
철갑상 같이. 아니, 가까이.
수족관 가면 이거 물고기 밥 주는 체험 하잖아.
뚫채로 걸어.
입에 지금 먹이가 들어오는데 안 먹어.
어, 냄새. <laughs> 이거 냄새 장난 아니야, 진짜. 고양이 밥 냄새 나.
사료 냄새. 사료 냄새 나지, 사료 냄새.
어, 사료 냄새.
밥도 밥도 엄청 많이 먹어.
고소하지, 고소해.
아니, 흰색이들만 먹어?
그니까.